딱 받는 순간 나는 탁, 야, 이거 봐라. 돈 헨리, 이글스 복, 드러머, 보컬리스트. 돌아가시면 더 비싸질 거야.
네.
야, 그럼 한라봉이니? 문, 한라봉이야, 그거?
천혜향입니다.
아, 하나 줘. 이것도 변종인데. 작품이야, 작품. 아니, 이게 단점이 안 뜯겨. 아, 하나 깠다.
근데 기타 생각보다 저는 기타리스트 그 삼십오 년 동안 하셔가지고 기타 진짜 많을 줄 알았거든요.
아니, 그, 나는 그거는 욕심이라고 생각해. 아니, 그렇다 그래서 뭐 종서가 집, 집 안에 뭐 다 기타던데 그게 이상하다는 얘기는 아니고 각자 스타일이 있는 건데 나는 악기를 그렇게 모아본 적은 없어요. 저는. 네. 아, 이게 가장 최근에 제가 이 테일러라는 저 뭐야 어쿠스틱인데 베이비용입니다. 그리고 이게 깃털처럼 가벼워요. 제가 작곡하는 자세입니다. 이게 딱 이렇게 해서 시선은 저번에 얘기했지만 티비에 두고, 이거는 그냥 작곡하기가 너무 편하죠. 내 안에 사는 이여 길을 잃었던 날에 늘 위로가 되어 설레임 설레임이란 바람이 분다. 왜냐하면 저거면은 일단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몸이 돼야 되는 거. 사실 세계, 세계 이 대 어쿠스틱 마틴하고 테일러 두 개가 있는데요. 제가 구십삼 년도에 사랑할수록 여러분들한테 사랑받으면서 악기를 처음 산 적이 있어요. 그게 테일러 구일공입니다. 그 테일러 중에서 가장 상급이고, 이건 이제 베이비용이고, 그 테일러 저 구일공, 그거는 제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그, 그 녹음하는 날 의자에서 제가 넘어지는 바람에, 어, 그래서 부러, 머리가 부러졌어요. 완벽히 붙여서 지금 김재희한테 선물을 줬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그때 당시 내가, 제가 한 오백만 원 정도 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한 한 천만 원 정도 하겠죠. 요즘 불경기라 악기가 좀 싸게 나와요. 그래서 아주 뭐 기타리스트한테, 그분들한테 미안하지만 기타리스트한테는 아주 좀 럭키한 건데, 이게 거래가 없기 때문에 싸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타 칠 음악을 들을 여유도 사실 좀 없으시니까 요즘은 한 팔십만 원 정도 합니다. 네. 자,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테일러를 제가 했다 그랬잖아요. 구일공 제일 최, 최상 모델인데, 야, 이거는 이제 그 사-, 그 상대, 상대방 그 이 대 명계에 끼는 마틴인데, 구십삼 년도에 테일러를 사고 통기타를 이번에 처음 산 겁니다. 그것도 중고로 나온 거를 가격이 좋아서
그럼 얘는 중고로 얼마 주세요?
이게 이백만 원 정도 줬어요. 근데 이거는 갖고 있어야 되는 기타인데, 그동안 제가 뭐 고집을 쓸데없는 뭐 악기가 뭐 중요하냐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악기는 중요하더라고. 그 미국 팝, 뭐, 뭐 락 하는 사람들 보면은 통기타가 다 마틴이라고 보면 돼요. 예. 아, 이 소리가, 소리가 확실히 좋아. 소리가 다른 악기하고 묻었을 때, 같이 합주를 할 때 그렇게 선명하지도 않고 그렇게 뿌옇지도 않은 적당한 통기타의 역할을, 굉장히 솔직한 놈, 친구죠, 이 친구가. 그 역할을 해내는 기타예요. 그러니까 기타 소리 자체만을 들었을 때는 그 차이를 못 느끼지, 별로. 근데 이게 얼마나 이 상태로 오래 가느냐. 내구성. 볼륨이 크잖아요. 얘는 통이 적으니까 볼륨이 작을 거고. 근데 이걸 이 기타를 치려면 이렇게 앉아 있어야 되는 거지. 기댈 수가 없는 거야. 얘는 기대도 되고, 얘를 안 치게 되는 거지. 공연에. 자, 이거는 그렇게 됩니다. 아, 이거는 뭐 악기 자체는 별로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데, 타카미네라고 일본 브랜드입니다. 이, 가만히 있어보자. 이거 하나 빠졌네. 어디 갔지? 아니, 하나 어디 갔어?
기타 리뷰가 안 되고.
<laughs> 아니, 그게 왜, 자, 이거는 <laughs> 저 구세군 그쪽 그 회장님이 제가 친분이 좀 있는데 오래된, 오래됐는데 그분이 뭐 행사, 그 회사 행사 부활을 초대해서 우리가 갔었어요. 가서. 근데 그 이제 구세군 저 뭐야 자선도끼기 때문에 페이를 받지 않고 하는 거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이, 이 기타를 갖고 나, 내려오시더니 이걸 선물로 주겠다고. 그래서 내가 딱 받, 딱 받는 순간 나는 탁, 야, 이거 봐라. 돈 헨리, 이글스, 이글스 복, 드러머, 보컬리스트, 호텔 캘리포니아. 이게 이글스 멤버였다.
이걸 주신 거예요?
응. 이게 훔쳐갈 거 훔쳐가야지. 이거 하나를 훔쳐갔니? 봐봐, 기타 자체가 이렇게 걸리죠, 막 느낌이. 얘하고 다르잖아, 느낌이. 그러니까 이 다카미네라고 일본 브랜드인데, 일본에는 꽤 괜찮은 브랜드. 아무튼 이건 제가 정말 존경하는 이글스 사인이에요. 이분들 먼 훗날, 아주 먼 훗날 돌아가시면 더 비싸질 거예요.
네.
근데 그때쯤 맞춰서 나도 같이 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아.
좀 더 사셨다가 저한테 물려주세요.
<laughs> 그래. 내, 내가 그렇게 극한 상황에 몰리면 무슨 생각을 할지 나도 모르겠어. 어.
저한테 물려주시는 걸로.
그래, 그래. 자, 이에스피인데요. 어, 이에스피가 원래 일본, 일본 겁니다. 사실은 옛날에 구십 년대에는. 근데 그 회사가 넘어갔어요. 미국으로. 근데 지금도 일본산이 재팬하고 차이나가 나옵니다. 말레이시아 뭐 이런 거. 그쪽에 공장이 있는 거죠. 나오는데 저는 그 그냥 오리지널 미지, 미국 그 아메리칸 버전이에요. 호라이즌이라고 ESP. 이거, 이게 제 그 라이브 할 때 메인 기타입니다. 주문을 제가 한 거예요. 이 색깔, 색깔부터 다 커스텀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가격이 좀 세지만 그래도 그거는, 이거는 뭐 제 딸한테 물려줘야죠. 어, 이 퍼, 퍼플, 그리고 이 픽업도 보통 오리지널은 여기 디마지오라는 저 뭐야 픽업이 들어가는데 저는 디마지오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너무 부드러워서. 그래서 던컨, 던컨이라는 픽업을 써요. 제 기타는 다 던컨입니다. 그리고 플로이드 로즈가 존재해야 되고, 플로이드 로즈입니다. 이렇게 풀렸, 이렇게 풀렸다가 올렸을 때 줄이 딱 맞으면 그게 명기인 겁니다. 그런 거예요. 이게 제 메인 기타입니다.
줄이 좀 닿는다 싶으면 이게 닿는 이유가 이제 이렇게 프렛도 넘어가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닿는 거야, 줄이. 근데 계절이 바뀌면 이렇게 돌아옵니다. 이게 지금 여기 고음에서 건드리기만 해도 소리가 나야 되는데 지금은 자세히 쳐야 소리가 나는 거예요. 걸려가지고. 손 좀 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ESP 호라이즌.
그럼 이 기타의 장점은 뭐고 단점은 뭐예요?
예. 기타 제가 주문한 조건이 보통 여기 그림이나 이런 걸 이제 뭐 작품을 보통 원해요. 그 정도 가격이면. 근데 저는 그냥 그 제 조건은 기타가 가벼워야 된다. 그래서 최대한 가볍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어, 어, 몇, 어느 정도의 무게가?
아, 이 부, 부피에 비례하지 않고 건조에 달려 있어요. 무게는.
어,
그 나무가 잘린 채로 살아, 살아있는 거 말고요. 잘린 채로 아주 오래 머물면 점점 가벼워집니다. 습기가 빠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나무를 쓴 거죠. 어렸을 때 기타를 좀 잘 쳤는데. 이 소리. 영화 백투더 퓨처 보면은 마이클 제이 폭스가 집에다 앰프 쌓아놓고 한 번 눌러갖고 빵 쳤는데 너무 소리 크니까 날아가는 게 그 장면이 나와. 이 노이즈에, 이런 노이즈. 이거는 폴 제페토라고 사회적 기업으로 제가 했던 거고, 이 커스텀 모델로 해서 한 이백만 원 정도에 팔았었어요. 그래서 사회적 기업으로 악기를 만들어서 강원도에서 아이들한테 나눠주고 그랬지. 이 글씨 로고나 로고 디자인이나 이런 거 다 제가 쓴 겁니다. 그리고 픽업도 제가 원하는 던컨이고 포이드 로스에다가 어, 이것은 제가 디자인한 건데 어떤 그 장벽의 무너짐 뭐 이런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주면서 가볍기까지. 왜냐면 이만큼의 부피가 없어졌기 때문에. 네. 이거는 <laughs> 비밀인데.
지금 기타를 안 쳤다는 얘기죠. 줄이 엄청 안 맞죠, 지금? 얘를 열어야 되는데 이 나사가 없어. 렌치가. <laughs> 옛날에는 이 튜너를 쓰지 않았는데, 근데 이 브랜드가 폴 제페토가 뭐 폴은 세례명이고 제 제페토는 그 할아버지 피노키오 만든 할아버지인데, 이름 이 제페토에도 네 가지 유형의 넘버가 있는데 그 이름을 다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 목성의 위성들로 해서 가니메데, 이오, 기억이 안 나지? 까먹었어. <laughs> 유로파.
아, 아.
어, 어.
이 기타의 장점은 가벼워, 가벼.
가, 가볍고 그 어차피 이, 삼, 사백만 원 아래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악기가, 악기라는 게. 왜냐면 그 기계를 거치기 때문에 옛날 지미 헨드릭스 때처럼 기타 울림 자체만을 추구하는 기타면은 그 악기가 명기여야 되는데 지금은 줄만 맞으면 돼. 그러면 이 기타 톤이나 이런 거는 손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비브라토를 떠, 떠는 사람이 있고 이게 떨 수도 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노래처럼 기타 치는 거. 폴 제페토.
음.
이것도 이에스피예요. 얘 똑같은 저건데 얘는 이투로 이름이 얘 손잡벌 뭐 이런 거죠. 어.
얘는 그럼 커스텀은 아닌 거네요.
커스텀 아니죠. 이거는 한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스쿨 뮤직에서 음, 거기서 뭘 사러 제가 갔는데 거기 사장님이 내려오셔가지고 저 이에스피를 선물하고 싶다 해서 그 협찬을 받은 겁니다.
음.
이거는 저로서는 좀 버거워요. 왜냐면 소리가 너무 좋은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하, 그 선물하신 분을 생각해서라도 제가 자꾸 이 기타를 만져야 되는데 너무 무거워서 들 수가 없어. 최소한 두 시간 서 있어야 되니까 공연할 때. 이건 건강해지면 네. <laughs> 건강해져야 돼. 이거, 이건 다 등 긁는 겁니다.
네?
기타보다 어떨 때 더 중요해. 이게.